자, 하지 않던 일을 하면 두려움부터 앞서기 마련입니다. 경남도민일보가 정기적으로 내놓는 첫 영상 콘텐츠 맥도날드를 제작하면서도 갖가지 두려움을 맞이합니다. 일단 카메라 보는 거 두렵습니다. 뒤죽박죽 발음으로 말을 이어가는 것도 두렵습니다. 매일 정해진 시각에 영상이 나오지 않는 게 아닐까, 또 준비한 내용을 잘못 전달하지는 않을까, 전한 내용이 공감을 얻지 못하는 것은 아닐까, 그다음에 반응이 나쁘지는 않을까, 아예 반응이 없지는 않을까, 부딪힐수록 두렵고 또 두렵습니다. 무엇보다 우리가 어떤 시도를 하든 공감을 얻을 기회마저 이미 날린 게 아닌가 싶을 때 가장 두렵습니다. 하지만 이 두려움을 흔쾌하게 안고 한 걸음씩 가보겠습니다. 언론이, 지역신문이 이 두려움을 잊기 시작하면서부터 소비자에게 외면받았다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지역 친근 시사방송 맥도날드 6회 시작합니다. 자, 뉴스 브리핑 맥모닝. 오늘은 어제에 이어 경남도민일보 편집부 이동욱 기자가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볼 때마다 반갑습니다. <laughs> 자, 오늘은 경남이 영화나 드라마 촬영 장소 또 소재로 주목받는다는 내용을 들고 왔습니다. 소개 부탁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드라마나 영화 속에 나온 경남의 이야기를 모아봤는데요.
네.
먼저 TVN 드라마 왕이 된 남자 보신
예, 한 번씩 그냥 한 해씩 끊어지면서 끊어지게 보기는 하는데 그 앞에 어떻게 됐냐고 물어보다가 혼이 많이 납니다.
애초 영화 광해를 원작으로 이제 리메이크한 드라마인데요.
네.
시청률도 요즘에 10% 가까이 꽤 나오고 있습니다.
예, 꽤 나오네요.
여기 2월 18일 방영분에 산청 꽃감이 등장했습니다.
아, 예, 예. 산청곶감.
네,
예, 우리한테는 뭐 워낙 유명한 곶감이니까.
네네. 그 내용을 좀 설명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조내관과 하선이라는 그 배역이 나옵니다.
네.
여기서 조내관은 배우 장광, 하선은 여진구입니다.
네, 네.
예, 그래서 조내관이 이제 가짜 왕인 하선에게 밤참으로 진상한 것이 이제 산청 꽃감이었습니다.
네. 예, 간식이죠.
네네.
예, 야식. 예.
여기서 이제 <laughs> 배우 장강 씨의 연기가 좀 압권이었는데요.
예.
하선이 내 더는 밤참을 먹지 않겠다 했는데 아니 이게 뭔가라고 묻자 조내관이 산청에서 올라온 꽃감입니다.
네.
이것은 꼭 드셔야 합니다. 라면서 이제 군침을 흘리는 장면이 나옵니다.
PPL치고는 상당히 세네요.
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생각해 봤을 때는 그 어떤 문화 콘텐츠와 그 지자체 홍보가 아주 잘 결합된 사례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없는 사실을 말하는 건 아니니까. 원래 또 진상품으로 유명하기도 했으니까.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
그 왕이 된 남자가 매회 끝날 때 보면 그 산청군이 제작 지원을 했다는 표시가 나옵니다.
네. 네.
그래서 다음 주 2월 25일 방영분에는 산청에 있는 남사예담촌의 부부 회화나무가 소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아, 예. 남사예담촌.
네네.
네. 짧게 소개해 주시죠.
남사예담촌은 2011년에 한국에서 가장 아름다운 마을 1호로 선정된 곳입니다. 그 고즈넉한 전통 고택 그리고 부부 회화나무가 있고요.
네.
옛 담장은 국가등록문화재이기도 합니다.
네, 저도 가봤는데 아주 인상적인 동네 맞습니다.
네, 그 드라마에 이제 소개될 부부 회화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300세가 넘었다고 합니다.
네.
그 두 나무가 이제 이렇게 X자 모양으로 이렇게 서 있는데요. 여기 사이를 이렇게 통과하면 이제 부부가 100년 해로 한다 라는 설이 전해지고 있습니다.
아, 예. 일단 부부부터 되고 나서 할 얘기죠. 그 산청의 담장이 참 인상적이거든요, 그 동네가. 근데 그 담장이 단순히 이쁘고 뭐 보기 좋다 이래서 인상적인 게 보다 저는 실제 가봤는데 보통 담이라는 게 우리 집과 우리 집 밖을 이렇게 나누는 역할을 하잖아요. 근데 산청 그 예담촌의 담은 그 안과 밖의 구분이 그렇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네,
그러니까 안에 들어갔다 싶어서 담을 따라 걷다 보면은 어느새 밖이 돼 있고, 밖이다 싶어서 어느 이렇게 따라 길을 걷다 보면 어느새 어느 집에 안이 되어 있고 막 이런 구조거든요. 이게 되게 한번 그걸 생각하시고 걸으시면은 되게 새로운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아는 부분이라서 좀 자신 있게 얘기를 <laughs> 끼어들었습니다.
네네.
<laughs> 예, 또 다른 그 경남의 다른 지역도 소개해 주시죠.
아, 그 얼마 전에 영화관에서 내렸지만 그 말모이라는 영화가 있었습니다.
네, 네,
그 합천 영상 테마파크에서 촬영을 했는데요.
네,
그 아시다시피 합천 영상 테마파크는 이미 국내 영상업계에서 유명한 촬영지입니다.
네.
그래서 뭐 한류 영화나 드라마 콘텐츠가 그 상당 부분 이곳에서 이제 제작이 됐고요. 그 속된 말로 1,000만 영화는 합천에서 찍어야 된다. 뭐 그런 이야기도 있습니다.
<laughs> 예. 뭐 딱히 부정을 할 수는 없습니다. 그 말을. <laughs> 네. 또 그 말모이 방금 말씀하셨는데 이 이극로 선생이 주인공인 영화잖아요. 또 이극로 선생 관련해서는 경남도민일보에서 보도를 했었고 그 보도를 또 이동욱 기자가 했었잖아요.
네네, 그렇습니다. 네네, 예전에 제가 했었습니다.
네. 가만 보니까 여기에 들고 나오는 뉴스들이 다 본인이 한 번씩 기획을 했던 고입니까?
아, 말모이는 이상해서 건너뛰려고요. 예, 다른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네. <laughs> 예, 또 어떤 작품이 있었죠?
그 산청군 홈페이지에도 홍보를 해놓고 있는데요.
네.
그 드라마 미스터 션샤인, 영화 태극기 휘날리며, 그리고 암살, 밀정, 박열, 뭐 택시 운전사까지 좀, 예, 헤아리기가 어렵습니다, 모두.
아, 예. 아, 택시 운전사까지. 예. 주말에 방문객도 제법 많던데
그렇습니다. 그 3.1운동 100주년이 이제 곧 다가오지 않습니까?
네네.
그래서 일제강점기 당시 분위기를 느끼는 사람들이 그 합천을 찾고 있다고 합니다.
예. 네.
그 주말에는 축제와 체험거리도 많다고 하니까 한 번쯤 둘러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경남의 그 대부분 경남 지역의 옛날 이 지역을 묘사한 표현들을 보면 경남 사람들은 뭐 대가 세고 뭐 성정이 거칠고 이렇게 다 기록에 나와 있거든요. 유독 딱 한 곳 산청만 사람이 순하고 좋다라는 기록이 남아 있습니다. 예, 그 사람들 닮은 지역인 것 같아서 저도 되게 좋아하는 곳입니다.
합천이 좀 섭섭해하겠는데.
예, 합천 괜찮습니다. 섭섭해도 <laughs> 좀 험한 동네로 기록이 돼 있습니다. <laughs> 예, 뭐 오늘은 그 어떤 영상에 나오는 경남 지역들을 간단하게 간추려봤는데 여기 말고도 또 뭐 진해도 많고 마산도 많고 하니까 기회가 되면 그런 것도 한번 또 짚어봤으면 좋겠네요.
네, 네, 네,
예, 주말이 가까워오니까 또 이런 뉴스가 또 좋네요.
네.
<laughs> 예, 지금까지 경남도민일보 편집부 이동욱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다음 주에 또 봐요.
네.
네, 수고했습니다. 맥도날드에서 주요 뉴스를 다루는 빅맥 시간입니다. 지난 19일 정부와 사용자 측, 노동자 측이 참여한 경제사회노동위원회가 탄력근로제 운영 방식을 합의했습니다. 오늘은 탄력근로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경남도민일보 시민사회부 박종완 기자 연결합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그러면 탄력근로제에 대해서 먼저 간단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탄력 근로제는 유연 근무제 일종으로 근로기준법 51조의 근거를 둔 제도를 말합니다. 특정일 노동시간을 연장하는 대신 다른 날 노동시간을 단축해서 일정 기간 평균 노동시간을 법정 노동시간에 맞추는 방식입니다.
네, 약간 조금 어렵긴 한데 뭐 나중에 한번 풀어보도록 하고요. 지난 19일 노사정이 참여하는 그 경제사회노동위원회가 탄력근로제 운영 방식을 합의를 했습니다. 그 합의한 내용에 대해서 소개 부탁하겠습니다.
네, 탄력 근로제 운영 방식 합의는 5가지 정도로 추릴 수 있습니다.
네,
우선 현행 근로기준법은 탄력 근로제 단위 시간을 2주 또는 3개월 이내로 할 수 있도록 규정돼 있습니다.
네,
하지만 이번 경사노위에서 합의한 내용대로 입법이 추진되면 6개월 이내로 단위 기간이 늘어납니다.
네, 탄력근로제를 더 적용할 수 있다라는 거죠.
네, 예, 그렇죠.
네,
그리고 3개월을 초과하는 탄력 근로제 도입으로 우려되는 노동자 과로를 방지하고 건강을 보호하고자 노동일간 11시간 연속 휴식 시간을 의무화함을 원칙으로 합니다.
네, 네,
불가피한 경우에는 노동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하도록 했습니다.
네,
세 번째로 탄력 근로제는 노동자 대표와 서면 합의를 통해 도입토록 했습니다.
네,
이 경우 3개월을 초과하는 탄력 근로제에 대해서는 노동일별 노동시간을 사전에 확정하는 데 애로가 있음을 고려해서 주별로 노동시간을 정합니다.
네, 네, 네,
최소 2주 전에 특정일별 노동시간을 노동자에 통보토록 했고요.
네,
다만 서면 합의 시 사용자가 예측하지 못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정해진 단위 기간 내 일주 평균 노동시간을 유지하면서 노동자 대표와 협의를 거쳐 주별 노동시간을 변경할 수 있습니다.
네, 네,
네. 넷째로 3개월을 초과하는 탄력적 근로시간제 오남용을 막고자 사용자는 임금 저하 방지를 위한 보전수당, 할증 등 임금 보전 방안을 마련하고 이를 노동부 장관에게 신고토록 했습니다.
네, 네.
마지막으로 정부는 3개월을 초과하는 탄력근로제 도입과 운영 실태를 향후 3년간 면밀히 분석하고 그 문제점을 파악해 제도 운영에 관한 상담 및 지원을 제공합니다.
마지막으로, 아,
이를 위해 노동부에 전담기구를 설치합니다.
예, 방금 얘기를 듣고 보니까 이렇게 많이 나오는 내용이 어떤 탄력 근무제를 통한 과로 이런 말들이 많이 나오고 노동자 대표의 협의 내지 합의를 거쳐야 된다 이런 내용도 나오는 것으로 봐서 탄력 근로제가 확대되는 만큼 어떤 노동자의 피로도를 높이는 근무 환경이 조성되는 것만은 분명해 보이는 것 같거든요.
네. 네네.
그래서 이제 쟁점이 되는 부분을 좀 하나 짚어보면 어떤 게 있을까요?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제 노동자 건강권이 큰 쟁점 중 하나인데요.
네,
노동부가 작년에 밝혔던 걸 보면 노동자가 12주 연속 1주 평균 60시간을 초과해서 일을 했을 때 업무와 질병 연관성이 높다고 평가를 한 적이 있습니다.
네, 네.
탄력근로제 단위 기간을 6개월까지 확대하면 이 기준을 쉽게 초과할 수 있는데 이를 막을 방도는 합의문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음. 또 한 가지 궁금한 게, 뭐, 그냥 그런 생각이 드는 게, 그 노동자 대표와 합의를 해야 된다라는 아까 말씀도 많이 하셨잖아요.
네. 네네.
근데 사실 노동자 대표가 없는 조직들도 되게 많다라는 게 또 걱정도 되는데, 그 이번에 그 논의에 참여하지 않은 민주노총 같은 경우에 문제점을 막 지적을 하더라고요, 여러 가지.
네. 네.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좀 정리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방금 말씀하신 부분이 사실 좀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인데,
네,
합의문을 보면 대부분 이제 선언적 문구에 그쳐 있거든요.
네,
그렇다 보니 합의문 조항별로 이제 노동자 대표와 사측 합의, 협의 이런 말은 규정을 했지만, 이제 노조가 없는 사업장에서는 사실 사측이 원하는 대로 탄력 근로제를 시행을 할 수 있죠.
네. 예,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나라 뭐 노조 조직률을 최대한 넓게 봐도 한 10% 언저리니까 좀 더 그런 걱정이 많이 되네요.
네, 예. 네, 예.
예, 이번에 합의한 탄력 근로제가 그대로 정착되기까지는 조금 과정이 필요해 보이는데 다른 변수는 없는가요?
다른 변수라고 하면 일단 좀 조심스럽게 접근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우선 이제 2월 임시국회가 현재 문도 열지 않은 상태라서 탄력근로제 관련 법안 처리를 당장 3월까지 해야 된다라고 보도가 되고 있지만 기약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네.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러면은 앞으로 이 탄력근로제 역시 그 노동 현장에서 상당한 쟁점이 될 것 같은데 또 그때그때 사안이 생길 때마다 박종완 기자에게 또 어떤 질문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지금까지 경남도민일보 시민사회부 박종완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경남도민일보 고정 코너 오늘은 수소문입니다. 수상한 기자들이 만드는 소소한 우리 동네 문화지도 수소문. 할 때마다 입에 잘 안 붙습니다. 저는 맥도날드나 수소문이나. <laughs> 지난주에 이어 경남도민일보 문화체육부 이미지 기자 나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자, 오늘은 어딥니까?
네, 오늘은 남해 지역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남해. 예.
수소문을 처음 시작할 때 사실 남해는 점 찍어둔 곳이었습니다. 맨 처음 가려고 준비했던 곳이기도 했고요.
네, 네.
그 수소문이라는 게 우리가 잘 몰랐던 문화 공간을 소개하는 거였는데 2017년 11월쯤에 남해에 좀 몰랐던 사람들이 살기 시작한다?
네.
할머니, 할아버지 주민들만 있는 게 아니다. 웬 젊은이들이 많이 돌아다닌다라는 소리를 너무 많이 들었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남해를 갖고 저희가 기사에도 드디어 남해 편입니다 소개할 정도로 기대를 많이 모았던 곳이어서 이번에는 두 번째로 남해를 소개하고 싶어서 준비했습니다.
그렇네요. 저는 반대로 옛날에 경남의 재발견이라고 기획 취재를 했을 때 경남 지역을 다 한 번씩 돌았었는데 남해를 제일 최대한 뒤로 밀었거든요.
네. 네. 아껴둔 거죠?
아니요, 당시 편집국장님께서 고향이 남해셔가지고 잔소리 들을까봐.
아니에요? 아, 혹시나. 네.
<laughs> 자, 그러면 오늘 본격적으로 들어가기 전에 수소문은 원년 멤버인 이미지 기자를 빼놓고 이미자라고 했나요?
<laughs> 네.
제가 방금?
그러니까요. 너무 오랜만에 듣는 별명이라.
<laughs> 네, 죄송합니다. 이미지 기자 빼놓고는 이렇게 좀 에이스 빼놓고는 다 한 번씩 바뀌잖아요.
<laughs> 네. 저희가 인사철에 변동이 좀 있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오늘 발음이 자꾸 오네.
그래서
그때 취재했던 기자 소개부터 하고 들어가도록 할게요.
네. 이번 남해 편에는 경제부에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문정민 기자와 네, 편집부에서 일하고 있는 최한석 기자, 맥모닝을 하고 계시죠?
문정민 기자. 예. 예, 최한석 기자. 맞습니다. 예.
네, 그리고 저 이렇게 셋이 같이 갔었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따라가 보겠습니다.
네.
첫 번째 공간은 우선 돌창고 프로젝트부터 소개를 드리고 싶은데요.
네.
그 이유는 저희가 남해에 새로운 사람들이 들어와서 문화로 먹고 사는 걸 고민한다 했었을 때 들었던 게 돌창고 프로젝트입니다.
돌창고.
네, 돌창고가 뭔지 아세요?
예. 아, 설명해 주십시오. 전 잘 모르겠습니다. 예.
남해에 이제 여행을 하다 보면 콘크리트 벽으로 좀 큰 창고 같은 건물이 있습니다. 그게 돌창고인데요.
네, 있습니다. 네, 네.
주민들이 예전에 곡식을 저장을 해두고 이제 농경사회다 보니까 쓸모 있었던 공간이었지만 지금은 조금 쓸모를 잃어버린 채 훼손이 되고 좀 버려져 있었어요.
네. 네. 네, 네.
그곳을 최승용 지금 돌창고 프로젝트 대표와 도자기를 만든 김용호 작가가 너무 멋있는 공간인데 아깝다라는 생각을 해서 그 돌창고를 사들여서 거기에 문화공간을 꾸미기 시작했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저희가 2017년에 방문했었을 때는 그 시문마을에 돌창고가 하나 있었습니다.
네.
그 옆에 카페가 하나 있었는데요. 그 카페에 들어가면 인상적인 이제 글귀가 있어요.
네.
왜 우리가 카페를 여냐?
네.
문화로 먹고 살려고 고민하다 보니 생계를 유지하는 건 어쩔 수 없더라. 그래서 문화로 먹고 살기 위해 카페를 여는 것이다라고 좀 솔직하게 얘기를 해주셨더라고요.
네. 솔직하게. 네.
그래서 좀 이런 마음을 먹고 시작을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었었고, 지금 시문 돌창고는 유료 전시를 하는 이제 갤러리로 많이 활용이 되고 있는데요.
음. 네.
3년 차 지금은 갤러리 수익금만으로도 운영이 될 정도로 많은 사람들이 찾고 있는 갤러리가 되고 있습니다.
아유. 네. 보통 문화로 뭘 한다 하면은 그게 소속된 사람들의 어떤 그냥 우리 흔히 하는 얘기로 열정페이?
네, 맞아요.
뭐 이런 걸 소진해가면서 버티는 게 대부분인데 수익을 내고 그걸 바탕으로 또 다른 활동을 이어가고 한다는 게 되게 인상적이네요.
네, 맞아요.
네.
그래서 유료 전시를 고집했던 것도 있습니다.
네.
그리고 지금 3년이 흐른 지금은 이제 대정 돌창고가 또 하나 새롭게 생겼습니다.
아, 예.
이곳은 김영호 작가가 도자기를 만들고 내보이는 공간을 활용되고 있고요. 그래서 이 돌창고 프로젝트는 시문 돌창고, 대정 돌창고를 중심으로 여러 남해에 있는 지역을 연결시켜서 새로운 실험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되게 기대가 되네요.
네.
예.
네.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리고 싶은 곳은 바게트 호텔인데요.
먹는 바게트인가요?
네, 맞습니다. 그리고 호텔이라서 빵향이 가득한 호텔인가?
좋네요. 일단 그거, <laughs> 일단 합격입니다.
<laughs> 네.
<laughs> 네.
이런 생각이 들 텐데, 부산에서 활동하는 키미 앤 일이라는 일러스트 분이 계세요.
네.
부부신데요.
네, 네.
두 분이 우연히 남해에 왔다가 너무 아름다운 남해 풍경에 반해서 조그만하게 바게트 호텔을 만들었어요.
네.
바게트 호텔은 두 분이 지은 그림책이거든요.
네.
그 그림책 내용은 손님이 없는 바게트 호텔을 배경으로 직원들과 투숙객의 얘기를 담은 건데 그 공간을 고스란히 남해에 재현을 시킨 거예요.
음, 네. 자기가 만들어낸 가공의 공간을 현실로.
네. 실제로 맞아요.
네.
그래서 들어가 보면 그 바게트 호텔에서 봤던 가구나 색감이 그대로 고스란히 옮겨져 있어서 그림책을 봤던 분이라면 너무 반갑게 여기 있을 수 있는데, 근데 안타깝게 이 바게트 호텔이 문을 닫고 얼마 전에 부산으로 가셨어요.
아, 어,
두 분이 다시.
예. 제가 한번 가봐야겠네요. 라고 하려 했는데, 예.
네.
아쉽네요.
부산에서 <laughs> 바게트 호텔을 열었고 부산에서도 실제로 투숙할 수 있는 호텔을 열었다고 해서 네, 인상이 깊었는데요.
네. 네.
대신 그 자리에 지금은 초록 스토어와 아마도 책방이 열려 있습니다.
아마존 책방이요?
아마도 책방.
아, 아마도요? <laughs> 죄송합니다.
네.
그게 왜 거기 들어가 있지? 이러면서, 예.
<laughs> 네.
아마도 책방, 예.
그 바게트 호텔 자리는 초록 스토어가 있고 그 옆에 공간에 새롭게 아마도 책방이 열었는데요.
네.
두 분도 부부시고 여행을 하다가 만나셔가지고 남해에 정착을 하셨었고요.
어, 음,
초록스토어에 들어가 보면 예전 바게트 호텔에 남겨져 있던 그런 분위기는 좀 그대로 느낄 수 있고요.
네.
여러 가지 소품을 판매하고 있고 아마도 책방 같은 경우에는 여러 모임을 하면서 월간지구라는 자그마한 이렇게 잡지 형식을 발간을 하고 있어요.
네. 월간 지구.
지구, 그게 뭐냐고 이것도 줄임말인데요.
예. 네.
남해 지족마을을 사랑하는 사람들을 위한 구거리 소식지.
아,
이래서 네.
우리가 사는 별 이름이 아니네요. <laughs> 예.
그래서 월간 지구.
네.
여기도 동네에 지나가다가 있는 길고양이 사진을 넣는다든지 주민들 소식을 넣어서 따뜻한 정취를 느낄 수 있는 잡지여가지고요.
네. 어, 예.
아마도 책방에서 책을 구입하신 분이라면 거기 끼어져 있는 월간 지구를 아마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그렇군요.
네.
네.
지금 저희가 한 번만 더 가볼까요?
한 군데만 그럼 더 가볼까요? 예.
네, 그러면 그 B급 상점이라는 곳인데요.
네.
이것도 우연히 남해로 여행 왔던 부부가 열었던 공간입니다.
네. 일단 부부가, <laughs> 네.
네, <laughs> 정착을 아무튼 하려면 가족이 있는 게 좀 좋겠죠.
네. 그렇죠. 네.
예전에 주민들이 마늘을 말리고 낫을 보관했던 창고를 개조해서 소품 가게를 만들었어요.
네. 아,
거기에 보면은 나무로 직접 만든 장식품도 있고요.
네.
그리고 개성 있는 보헤미안 스타일의 소품도 많아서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합니다.
네.
원래 저희가 수소문은 동네 문화지도라고 해서 걸어갈 수 있는 거리의 동네를 중심으로 잡고 있는데 이번 남해는 사실 그러지는 못했어요.
네. 네. 네.
거리가 좀 꽤 떨어져 있어서 차로 이동을 했는데요.
네.
차로 사실 멀진 않아요. 한 15분에서 20분 거리인데 남해 길을 잘 아시죠?
네.
보통 이제 1차선이 많고 고불고불 하시고 산을 넘어야 되고 그래서 좀 여행하는 느낌으로 이번에 수소문은 다녀올 수가 있었고요.
네. 꼬불꼬불하고, 예. 네. 네.
그 외에도 지금 현재 저희가 2017년 수소문 담지 못했던 공간이 너무 많이 생겨 있습니다.
아, 예.
남해에.
그래서 2탄을 좀 준비를 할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2탄 소식 또 기다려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곧 지면에서 수소문 남해편 2탄을 보여드리고 싶어요.
아, 좋네요.
네.
제가 남해를, 저도 이제 아까 기획취재 말씀을 한번 드렸었는데, 남해를 갔을 때 제가 받은 남해 인상은 뭔가 남해 자체가 많은, 그러니까 저는 이제 먹고 사는 것까지 다 포함해서 남해 자체가 풍족한 섬은 아니지만 오히려 더 이렇게 가진 게 많이 없기 때문에 그 안에서 더 많은 것을 가지려고 노력했고 결국 더 많은 걸 가질 수 있었던 지역이 아닌가라고 한번 정리했던 적이 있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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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예. 그래서 네, 그런 인상이 강합니다, 저는.
그렇군요. 예전에 남해군 프랜차이즈 기치가 찾았다 보물섬이었거든요.
네. 네네네.
그래서 저희도 와, 진짜 찾았다 보물섬이라는 인상이 깊게 남은 남해 편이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뭐 되게 한번 갑자기 가보고 싶다는 생각이 딱 드네요. 다음 주 수소문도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혹시 미리 준비, 여기 한번 해볼까 하고 생각하는 후보지가 있나요?
네. 생각을 했는데 다음 언제 될지 모르겠지만 3월 달이고 또 3.1 운동이 100주년을 맞았고 해서 호국 정신을 기릴 수 있는 <laughs> 의령편을 준비할까 합니다.
네. 네. 어, 알겠습니다. 저도 의령 관련해서 준비하겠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지금까지 경남도민일보 문화체육부 이미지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
독자 참여 코너 해피밀입니다. 오늘은 맥도날드 영상을 링크를 했던 제 페이스북 개인 계정에 달린 댓글 하나를 소개하겠습니다. 정수진 씨께서 너무 열심히 하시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하셨더라고요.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열심히 하는 것밖에 저희 다른 재능이 없어가지고 아직은 더 열심히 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연, 응원, 감사, 위로, 홍보, 상담 모두 받겠습니다. 그리고 해드릴 수 있는 거 최대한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메일은 mac@idomin.com 그리고 페이스북 페이지로 소통하도록 하겠습니다.
지역 시사 흐름의 맥을 도민일보가 날로 전해드립니다. 빠밤빰빰빰 맥도날드.